안녕하세요. 차트 심리학 작가 인생한방입니다. 오늘 분석할 종목은 인텔입니다. 미운 오리 새끼가 백조가 될까? 라는 제목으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에 너무 많이 빠졌거든요. 그리고 한국분들 중에서 인텔 주주님들 굉장히 많습니다. 저도 이제 계속 들고 있다가 배당 멈춘다 라는 소식에 바로 팔았습니다. 성장이 그렇게 기대되는 상황은 아니었기 때문에 배당까지 안 준다 그러면 아마 주가가 좀 많이 떨어질 거다라는 생각을 했거든요. 아마 그때 대부분의 투자자는 그 생각을 하셨을 것 같고요. 그때 많이 파셨을 것 같은데 만약에 안 팔고 들고 계셨다면 마음고생 좀 많이 하셨을 것 같아요. 20% 정도 빠진 것 같거든요. 그리고 금요일날 좋은 뉴스가 하나 나왔습니다. 저는 이 뉴스가 굉장히 호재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고 다시 매수에 들어갔거든요. 제가 한 6% 정도 오를 때 들어갔으니까 실제로 지금 현재 가격이랑 큰 차이는 없어 보입니다. 자, 일단 뉴스 내용 보겠습니다. 최대 위기 미국의 인텔 구조조정 검토에 주가가 8% 급등했다. 예, 8% 올랐고요. 저는 6%대에서 <laughs> 매수를 들어갔습니다. 일단 1차 매수이기 때문에 크게 부담은 없는 그런 매수였고 좀 더 오르지 않을까요? 저는 그런 생각을 좀 합니다. 자, 구조조정 방안을 검토하고 있다는 소식에 금요일날 주가가 급등하고 있다. 예, 계속 가져야 될 텐데요. 뒤에 주가는 차트 보면서 다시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투자은행 모건 스탠리, 골드만삭스와 구조조정 안을 논의하고 있다고 보도했다. 예, 결정했다가 아니고 논의 중이다 라는 거거든요. 그렇다면 이 파장은 조금 가지 않을까? 최소한 한 달은 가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다음 달 실적 나오면 또 실적 때문에 또 어떻게 될지는 잘 모르겠지만 일단은 이 안은 좋은 방향으로 일단 시장은 평가한 걸로 보여집니다. 제품 설계와 제조 사업의 분할, 제조시설 확장 프로젝트 폐기, 다양한 방안이 포함되어 있으며 이 내용 그거 같아요. 일단 그동안에 이제 인텔이 뭐 개발하던 게 잘 안 되고 뭐 이렇게 해서 뭐 이래저래 삽질도 많이 하고 <laughs> 삽질이란 표현 좋지 않지만 어쨌든 삽질을 너무 많이 했잖아요. 그리고 기대했던 신제품이 안 나오고, 예, 그런 상태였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제가 매도를 했던 두 번째 이유는 뭐였냐면 배당도 있지만 얘네가 그 기술을 중국 쪽에 스타트업 쪽에다가 좀 밀어준 것 같아요. 지네가 안 되니까 중국 쪽에 투자해가지고 그렇게 했던 것 같은데 문제는 그 미국 정부가 중국에 투자하는 거를 못하게 지금 막고 있거든요. 그런 상태이기 때문에 그거 보면서 뭔 생각했냐면, 인텔은 뭘 해도 안 되나? 뭐 이런 생각이 좀 들긴 했어요. 그래서 그동안에 이제 투자했던 그 기술들 회수를 해야 되고, 그런 문제도 있고, 추가적인 투자도 할 수 없으면, 좀 답답한데? 이런 생각이 좀 들었었거든요. 그래서, 인텔이 정말 힘든가 보다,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이 뉴스 나오면서 좀 반전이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를 좀 해봅니다. 그래서 잘하는 거, 제품 설계, 그 다음에 제조 사업의 분할을 해가지고 좀 기술적으로 이렇게 많이 하겠다, 투자를 많이 하겠다라는 거고, 제조시설 확장 프로젝트 폐기, 저는 이거 보면서 이제 좀 좋아지겠다, 집중하겠다라는 얘기잖아요. 그런 거고, 그 다음에 인수합병, M&A 및 파운드리 사업부의 분리 또는 매각 방안도 포함되어 있다. 분리한다는 얘기는 뭐 회사를 새로 만들어서 나가겠죠. 그러면 이 회사는 아마도 그 미국 정부의 지원금을 좀 받은 사업이기 때문에 매각은 쉽지가 않을 것 같고 분리할 가능성이 높죠. 분리를 한다면 뭐 회사로 나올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또 다른 주식을 또 받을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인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일단 자기가 잘하는 거 집중하겠다는 얘기고 쓸데없는 거 안 하겠다는 얘기니까 뭐 투자자들이 볼 때는 그래, 방향은 맞았다 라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자, 그리고 관련 논의는 아직 초기 단계라고 전했다. 초기 단계인 게 좋은 거죠. 왜냐하면 이 파장이, 이 호재가 살아있다는 얘기니까 그런 면에서 괜찮은 것 같다라는 거고, 그 다음에 이런 구조조정을 통해서 결국은 뭘 하냐면 인텔의 전체 직원의 15%를 줄이고 비용 줄이겠다는 얘기죠. 연간 자본 지출도 20% 이상 축소하는 100억 달러 비용 절감을 위한 구조조정 계획을 발표했다. 예. 그렇다면 가겠죠. 선택과 집중하겠다. 그동안에 벌려놓은 사업들 좀 정리하겠다. 돈 안 되는 거 분사시키겠다. 뭐 이런 얘기니까 더 나빠질 것 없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런 면에서 이제 시장은 일단 8% 올랐다는 얘기는 저는 금요일 날 한 20% 정도까지 갈 수도 있다고 봤거든요. 이 뉴스에. 근데 이제 주가 지수가 힘이 없었어. 그러니까 주가 지수가 힘이 있었다면 이게 거의 뭐 10% 넘어갔었잖아요. 좋을 때. 그러니까 10% 넘어가고 주가 지수가 좀 밀어줬으면 한 20%, 22%까지도 저는 기대를 했던 거기 때문에 8%까지 오르지 못한 거는 기대감이 8%였던 게 아니고 시장이 힘이 없으니까, 특히나 이제 금요일이었잖아요. 금요일이니까 이제 그거밖에 못 오른 거고 아직도 상승 여력이 좀 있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언제까지? 다음 실적 발표할 때까지는 일단 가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지금 가지고 계신 분들 너무 고생 많이 하시고 계신데 좀 좋아지지 않을까 이런 기대감을 가져봅니다. 자, 마지막으로 차트거든요. 가격 한번 볼게요.
제가 잡아놨던 저점이 17.8이었거든요. 근데 이제 여기까지 내려오면 매수를 하려고 기다리고 있었는데 지금 분위기는 왠지 안 갈 것 같은 그런 분위기고, 앞에도 말씀드렸지만 투자회사들이 생각할 때 엔비디아 뭐 여기가 있고 애플도 뭐 계속 올라가고 있고 아마존 여기 있고 뭐 이런 상태이기 때문에 수익을 낼 수 있는, 여기서 다 수익 보고 나왔잖아요. 걔네들은 걔네 다 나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좀 올라갈 만한 아이를 찾는다면 인텔 나쁘지 않다는 거죠. 지금 22불이니까 60불까지 가면 거의 3배가 나오거든요. 이런 종목들을 찾아다니는 거예요, 걔네들은. 그래서 17.8은 일단 물 건너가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들고, 저도 이제 저 뉴스 보는 순간 급하게 1차 매수 들어갔던 이유가 그냥 갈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리고 만약에 뭐 최악의 경우에 17.8을 간다 그러면 뭐 2차 매수 들어가면 되니까. 그래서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은 현재 가격 나쁘지 않고요. 나쁘지 않고 월요일날 어떤 가격이 나올지는 잘 모르겠지만 현재로서는 나쁘지 않은 가격이다 라고 얘기를 드리면서, 그리고 2차 매수 언제 하냐, 17.8 안 갈 것 같아요. 안 갈 것 같지만 혹시나 간다면 여기서 2차 매수 2배 들어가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앞으로 어떻게 될 거냐, 일단 중요한 게 이게 올라가서 노란색 박스권 안으로 들어가야 되거든요. 들어가려면 23.1을 일단은 바로 위에 있는 가격이에요. 일단 얘를 딱 깨고 올라가고 조금만 더 올라가면 돼요. 조금만 더 올라가면 되고, 그 다음에 26.8 안으로 들어가야 노란색 박스권을 타고 가든지 파란색 박스권을 타고 가든지 둘 중에 하나를 가져올 수 있어요. 이렇게는 못 가죠. <laughs> 우리의 기대와 다르게 이렇게는 가지 않고요. 제가 보기엔 일단 노란색 안으로 들어가는 게 가장 중요하다. 26.8을 넘어가야 된다라는 게 1차 목표고요. 그리고 노란색 박스권 안에서 간다면 조금씩 상승하는 그런 모습이 될 것 같고, 파란색 박스권까지 간다. 35를 넘어간다. 그러면 40달러도 이렇게 넘어가는 이쁜 상승이 나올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단기 상승, 다음 실적까지는 일단은 좀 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그리고 넘어가야 될 고점은 26.8, 그리고 35, 그리고 조금 40까지는 기대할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40달러 넘어가면 이제 그때 가서 이익 실현 고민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지금 현재 가격 대비해서 거의 뭐 한 80% 정도 나오거든요. 달러가 뭐 그렇게 빠지지만 않는다면 그 정도 수익 나오기 때문에 나쁘지 않은 매수가 될 것 같다. 뭐 이렇게 내려가냐고? 에이, 설마요. <laughs> 이건 아니죠. 예, 이건 아니고 제가 보기에 일단 얘네들이 20달러를 버텨주는 거 보면서 이제 지금 타이밍에 저 뉴스가 나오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들고, 주주님도 고생 많이 하셨는데 오르지 않을까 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너무 무리하게 제가 또 이렇게 좋게 얘기한다고 해서 또 막 인생 몰빵한다, 나는 인생 한방이다, 뭐 이렇게, 저는 인생 한방 안 하는데 여러분은 인생 한방 많이 <laughs> 하시는 것 같아요. 그렇게 하지 마시고 일단 분산 투자, 분할 매수, 분할 매도 이것만 잘 지키면 무조건 이쁘게 수익 보고 나올 수 있으니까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가르쳐 드린 가격들 17.8, 그 다음에 35 넘어가는지 보고 26.8 일단 넘어가야 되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인텔 분석, 미운 오리 새끼 백조가 될까? 백조가 될 수도 있겠다. 일단 다음 달 실적 나오기 전까지는 백조가 될 가능성이 높다. 그리고 실적 나오는 거 보면서, 그리고 구조조정 내용이 구체적으로 하나씩 나오면서 좀 좋아지는 모습이 나왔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고, 궁극적으로 또 뭐 잘 돼서 또 뭐 배당도 받을 수 있으면 더 좋잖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배당 또 다시 한다 그러면 또 계속 올라갈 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인텔이 이상하게 이게 인텔이 한국 주식도 <laughs> 아님에도 불구하고 저도 오랫동안 들고 있었고 한국 투자가들이 많이 투자하는 종목이기 때문에 왠지 또 응원하게 되는, 그리고 또 얘가 또 너무 비리비리 하잖아요. 지금 하고 있는 게 엔비디아 날라가는데 혼자서 막 진짜 지하를 파고 있으니까 왠지 또 약자처럼 느껴져서 응원하게 됩니다. 제가 한마디만 한다면 인텔은 인텔이다. 부자 3대는 간다. 이렇게 정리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작가 인생 한방이었습니다.